해드려 바래.
안녕하세요. 하얀돌이 TV 멍멍개입니다. <laughs> 자, 해볼게요. 강아지 애니메이션. 이건 제가 만든 거 아니고요. 이거 있었음. 강아지 재미있게 보세요. 강아지 멍멍멍, 강아지 멍멍멍. 자, 이제 끝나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끝나요. 이렇게 끝나군요. 한번 보세요. 띵. 이렇게 끝났어요. 그건 제 애니메이션을 보겠습니다. 자, 차. <laughs> 아.
또 데드레스 나온다.
야. 자, 이제 상황극을 시작할게요. 어? 여긴 어디지? 어? 저게 뭐지? 상자다. 한번 열어볼까? 뚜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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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잉. 이게 뭐야? 아. 어? 가발인가? 머리카락 생겼네. 일단 상자를 닫고 내도 쳐. <laughs> 이제 뭐하지? 어? 이게 뭐야? 안경인가? 안경을 쓰고 내다 버리고. <laughs> 그리고 이거 뭐지?
왜
한번 잠깐만, 나 엔더맨도 아닌데 왜 여기 죽었어? 제가 편집 좀 할게요. 편집 좀 할게요. 방금 누가 죽었어요.
건들지 마.
편집 완료. 당근을 뽑고 당근 뽑고 뽑고 뽑고. 어? 넌 누구야? 자, 이게 뭔데? 자, 이게 뭐야? 나무야? 응. 자, 막대기. 응? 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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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따. 곡괭이 완성! 짜잔! 응. <laughs> 일단 곡괭이로 당근을 심자. 당근 심으면, 으아, 이게 뭐야?
당근이야, 사과. 사라 지금 큰 거.
기다려. 야! 나무, 곡괭이 기다려.
개.
나무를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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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드디어 캤다. 야,
웃고 있어.
야, 야, 어디가? 야, 아, 친구야. 응.
죽었어?
아, 이게 뭐야?
칼.
지인아.
크리퍼다.
아,
강아지다.
응.
농부다. 개. 죽여.
애니메이션 재밌게 봐줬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은 구독을
알람 버튼.